안녕하십니까, 장수연 원장입니다. 저장진피, 동종진피를 음경확대 수술에 적용하는 것은 영구적인 수술 효과, 자연스러운 모양과 촉감, 예측 가능한 수술 경과 등의 특성을 고려할 때 당연한 것입니다. 미국과 같이 결과에 관한 평가가 까다로운 의료 선진국에서는 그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 동종진피 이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제가 과거 여러 지점을 운영하면서 많은 의사들에게 이 수술을 교육해 주었었는데, 의사들이 이 수술을 배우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가 진피를 삽입하기 위해 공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특히 귀두 주위 조직을 분리하고 공간을 만드는 것이 기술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실제 다른 비뇨기과에서 진피 확대 수술을 받고 문제가 있어 저에게 문의하시는 경우들을 보면 가장 흔하면서도 문제가 되는 것이 음경 몸통 부분에 삽입되는 진피의 앞쪽 끝 모서리가 귀두 테두리와 딱 붙어있지 못하고 간격이 벌어져 있는 것입니다. 음경 확대에서 음경 몸통 부분을 감싸주는 저장진피는 반드시 귀두의 테두리 바로 아랫부분까지 딱 붙어서 들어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두꺼운 귀두 조직에 의해서 진피의 앞쪽 끝 모서리 부분이 덮여져서 터짐 현상이 전혀 없고 자연스러운 모양과 촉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귀두 테두리와 삽입 진피의 앞쪽 끝단 모서리 면의 간격이 벌어져 있는 것은 실제 수술받은 환자의 만족도를 크게 떨어뜨리게 됩니다. 음경의 피부는 너무 얇아서 진피의 앞쪽 모서리 부분이 귀두 조직 아래로 감춰지지 않으면 진피의 앞쪽 모서리가 그대로 다 만져지게 됩니다.
진피 수술만 한다고 광고하는 비뇨기과에서 수술받은 분들을 보면 그 간격이 무려 일 센티미터 이상 비어 있어서 환자들이 저에게 재수술을 원했습니다. 이런 턱짐 현상은 진피의 옆면과 뿌리 쪽 끝은 매끈하게 잘 깎아주면 문제가 없지만 진피의 앞쪽 테두리는 반드시 귀두의 테두리 아래에 감춰져 있어야만 자연스럽습니다. 진피를 귀두 테두리 아래까지 충분히 넣기 위해서는 진피가 들어가는 공간을 분리하는 과정이 핵심인데, 쓰리엠 확대술이 세 가지 M의 하나인 Multilayer dissection technique이 필수입니다. 일명 다층 박리 기법이라는 것으로 박리와 공간 형성이 어려운 귀두 테두리 주위 조직을 정교하게 수술할 수 있게 합니다. 저희 엘제이는 이천십이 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유럽 성기능 학회에서 다층 봉합 기법을 포함한 쓰리엠 확대술 관련 연제를 수술 장면 시연 비디오로 발표하고 당시 최우수 발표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유럽 성기능학회는 세계 성기능학회와 더불어 음경 확대 수술과 남성수술 관련 가장 권위 있는 학술대회입니다. 이 수술 기법을 십칠 년간 꾸준히 적용해 오면서 누적된 본원의 수술 결과를 보면 귀두 테두리 아래 부분까지 진피의 앞쪽 모서리 부분이 충분히 들어가 있어 결과가 매우 자연스럽고 연결 부분이 매끄러워 성기능적으로도 우수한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사실 다층 봉합 수술 기법을 제대로 적용하고 의사의 실력이 진정 뒷받침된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매우 자연스럽고 완성도 높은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일부에서 진피로 음경확대 수술을 하면서 필러나 진피 분말 주사를 쓴다는 것은 잘못된 수술 결과를 임기응변으로 보상하기 위한 이상한 조합입니다. 귀두의 테두리와 진피의 앞단 끝선 사이가 비어있는 경우 진피의 앞쪽 모서리는 턱이 질 수밖에 없고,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필러나 가루 주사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말로는 진피의 옆이나 뿌리 부분의 턱을 없애는 것처럼 말하지만 실제로는 가장 문제가 되는 진피 앞쪽 턱을 없애려는 것입니다.
다층 봉합 기법을 적용하여 실력 있는 의사가 수술을 집도했다면 전혀 할 필요 없는 과정이 바로 진피 분말 주사나 필러 주사입니다. 귀두 테두리와 진피 앞끝 사이의 빈 공간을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권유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귀두 테두리까지 공간 박리를 제대로 할 수 없는 시술력이 문제인 것입니다. 정리하면 진피의 앞쪽 모서리 부분은 아무리 매끈하게 깎아주어도 귀두의 테두리 부분까지 공간을 분리하고 진피를 앞쪽으로 충분히 넣지 못하면 해결이 될 수 없습니다. 음경 피부는 너무 얇아서 턱이 만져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두꺼운 귀두 조직의 아래 공간까지 진피를 넣어야만 합니다. 수술을 받는 분이나 수술을 계획 중인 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귀두의 테두리부터 삽입된 진피의 앞 끝단 사이의 공간에 빈 곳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수술 실력이 좋은 의사가 다층박리 기법을 이용하여 진피를 귀두 테두리까지 정확히 넣어주는 것입니다. 음경확대 수술은 다른 사람이 수술을 받은 결과를 손으로 만져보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두루뭉술한 설명과 완성도가 떨어지는 수술로 문제 있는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주사 방식들이 시술되는 것과 진피 앞끝과 귀두 테두리 사이의 공간이 비어있는 등의 어이없는 결과가 적지 않아 걱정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꺼운 진피를 쓴다, 자체 통계로 만족도가 높다, 귀두를 삼십 퍼센트 이상 키운다 등등의 과장된 설명과 광고를 하면서 수술 환자들을 유치한다는 것이 상당히 문제가 있지만 제재 방법이 없어 안타깝습니다. 이 경우 수술 후에는 의사가 면담조차 제대로 안 해준다는 환자들의 하소연도 있습니다. 결론은 저장진피 음경 확대술을 받은 직후에 귀두 테두리와 삽입된 진피의 앞 모서리 사이의 간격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수술 결과이며 이것을 주사로 해결하거나 무조건 기다려서는 좋아지지 않습니다. 실력 있는 의사가 다층 박리 기법을 이용하여 처음부터 수술이 제대로 되어야 합니다.
앞으로도 제대로 된 수술을 받았을 때 나오는 결과에 관해 구체적으로 꾸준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부에서 좋은 수술 결과보다는 광고에만 의존하고 결과는 좋지 않아 앞으로는 보다 상세한 정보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